누가복음 24장 37절에서 43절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할 테니 마음으로 눈으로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어떤 말씀을 나누었습니까? 글로바와 한 제자가 예수님을 만나자 말자 엠마오에서 약 11km 떨어진 그 먼 거리를 밤이 맞도록 걸어 걸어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가는 그러한 장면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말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바로 이러한 현상과 그리고 그도 모르게 자신이 해야 될 놓쳤던 사명들을 다시 회복하고 찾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만남 이후에는 반드시 사명이라는 것이 따라온다. 사명을 생각하게 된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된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모를 진정하게 아는 자식은 부모에게 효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나지요. 그러나 철없던 시절에 부모에 대해서 그 사랑을 알지 못하면 결코 부모에게 효도하기는커녕 근심과 걱정거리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렇게 돌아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여러 모인 그 제자들을 통하여 베드로가 동일한 부활의 경험을 하고 난 다음에 동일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함께한 제자들 위로는 받았어요. 그런데 중간에서 모여있는 이들이 쑥덕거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 쑥덕거림 속에 예수님이 그 가운데에 직접 나타나시지 않습니까? 깜짝 놀라죠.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임 중에 갑자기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놀라지요. 그래서 오늘 저는 바로 이 의심과 증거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깜짝 놀랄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느 소그룹에 모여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때에 갑작스럽게 그 가운데에 그게 나타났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리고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외쳤다면 아마 기절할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겁니다. 그것은 오늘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왜 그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을까? 오늘 37절에 바로 그 이야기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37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렇습니다. 바로 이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여기에서 당연히 무서움이 놀라움이 따라오는 겁니다. 예수가 영, 오늘 여기에 본문에는 이렇게 스피릿, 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만 다른 번역사에 보면 거기에는 육체가 없는 유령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본에는 이 유령으로 소개, 우리가 어릴 때 유령이 나타났다, 밤에 자다가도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어른들이 귀신놀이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유령이라는 이 표현보다도 귀신이다, 전설의 고향에 등장하는 그러한 귀신, 머리를 풀고 입에는 칼을 물고 이렇게 무서운 귀신으로 나타났던, 어릴 때 그런 이야기만 하면 등골이 오싹오싹하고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그런데 오늘 여기에도 제자들이 생각했던 그 예수가 지금 유령으로 착각하는 겁니다. 유령이 나타났다. 한마디로 유령으로 생각하는지라, 그렇게 그들이 의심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당연히 두려운 거죠. 당연히 무서운 거죠. 무섭고 두려워. 부활체 예수님을 만났으면 아마 이런 의심이 없고 그분으로 처음에 인정했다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중심이 나타나서 느닷없이 나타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당연히 놀라고 유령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의심은 누구든지 가질 수 있는, 당시의 제자들이 누구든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체를 가지고 영을 가지신 이 부활체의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예수님이 첫 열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열매, 영으로 여러 가지 또 육체로 이러한 부활체의 모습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 놀랄 수밖에 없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도 의심을 종종 할 수 있을 거예요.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가 다 죽지 않습니까? 우리가 죽은 몸이 어떻게 또 다시 이렇게 부활체의 모습으로 영을 가지고 육을 가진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는 육체는 이 땅에 다 육으로 돌아가지만 영은 이제 우리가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뭐 오늘 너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영만 그렇게 올라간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오늘 이 대목은 이해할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부활의 모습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면 어떤 모습이 될 것인지를 우리에게 온전한 부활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 대목이기에 우리에게 참 소망이 되고 그동안에 듣지 못했던 그러한 제자들에게도 확실한 증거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어찌하여 의심이 일어나느냐 하고 여기에 도리어 반문하는 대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들이 부활한 예수로 이해하기보다는 하나의 유령으로 괴이한 현상으로 바라보는 그들에게 지금 예수님이 이제 확신에 찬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시키기 위하여 하나 둘씩 그 의심을 풀어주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 대목이 무엇입니까? 오늘 39절부터 그 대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39절에 보니까 내 손과 발을 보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오늘 본문에 여기에는 구체적으로 손과 발의 크기에 구체적인 대목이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에는 20장 25절 27절 요한복음에는 거기에는 못 박았던 못자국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러니 과거의 그 모습, 그 못자국 난 그 모습, 손과 발의 그 모습, 그 모습을 실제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자, 부활한 예수를 의심하고 영으로 아니 유령으로 오해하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이제는 실질적인 유령이 아니라 육신을 가진 완전한 사람의 모습, 그런 모습의 증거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 증거를 제시된 그 모습을 보면서 두 번째 보여주는 대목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일러주는 모습을 또 나를 만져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신의 실제의 모습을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신이 유령적인 존재, 즉 영적인 존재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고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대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부활이냐 아니면 육적인 부활이냐, 육의 부활만이냐 영의 부활, 여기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부활체라는 것입니다. 부활체의 모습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영과 육의 온전한 부활체, 이것이 바로 주님의 모습이었다. 그동안에는 이런 모습을 상상도 못한 또 다른 차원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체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또 다른 차원의 그러한 모습을 오늘 주님은 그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바 일행이 그리고 거기에 있는 제자들이 이런 모습은 처음 보거든요. 완전한 이러한 모습에 그들이 이제는 감격해 하기를 시작합니다. 서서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로 제안했던 이 손과 발 그 모습과 그리고 자신의 육신의 그 모습, 정의심이 나거든. 만져보라 하면서 손과 발의 모습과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여준 그 대목은 또 요한복음에 도마에게 보였던 그 사실에 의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에게 직접 너 한번 만져봐라. 내 몸이 영적인 존재인지 그렇지 않은지. 과거에 많은 이단들이 말하기를 영적인 부활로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영적인 존재로뿐만 아니라 육의 존재로도 온전한 부활체의 모습. 그래서 우리에게 가져다 준 이 부활체의 모습은 또 다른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부활체의 모습으로 주님 오실 그날에 어떠한 모습으로 어떻게 나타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시켜주는 대목입니다. 자, 이러한 대목, 이 대목에서 오늘 41절로 가보니 그 증거들을 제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자, 우리 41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 증거에 또 하나의 증거를 또 제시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우리 41절 제가 읽습니다. 저희가 너무 기뻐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증거를 계속적으로 제시하는 대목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 보니까 제자들이 너무 기뻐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상상지 못할 일이 일어난 겁니다. 정말 이 일이라면, 정말 주님이 육과 영의 부활이 이렇게 일어났다면 그들은 너무나 기이하고 너무나 기쁘기는 기쁘지만 여기에 오히려 믿지 못하다는 이 표현은 감격과 놀라움의 그러한 것들을 강조하는 것이지 의심의 차원을 뛰어넘은 그러한 모습의 기쁨입니다. 의심의 차원에서 머물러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와, 하고 너무너무 그 감격이 넘쳐나고 기쁨이 넘쳐나니까 그 자체를 믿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부활체의 모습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그리고 감격을 강조하는 그러한 믿지 못하더라. 그 표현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과정에 있는 이 예수님이 또 다른 증거를 내놓으시죠. 그게 뭡니까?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지금 가면 갈수록 부활을 의심하는 그러한 제자들에게 확실한 부활체의 모습, 육의 모습, 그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줍니다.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여러분, 영의 존재는, 유령은 정말 먹지 않습니다. 만약에 귀신의 존재, 그러한 존재들이 먹을 수만 있다면 아마도 훔쳐먹는 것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뭐 오늘날 먹을 수 있는 그런 귀신들이 있다면 아마도 몰래 몰래 배고프면 얼마나 많이 훔쳐 먹겠습니까? 없어지는 것이 많겠어요. 배고프니까. 그런데 오늘 그러한 모습 하나, 육의 모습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이 사실, 부활의 사실의 결정적인 극적인 제시, 그게 뭡니까? 먹을 것이 없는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제공한 것이 무엇입니까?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바로 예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어떤 사본에 있어서는 그 구운 생선 한 토막 그 이외에 꿀 찍은 떡까지 내어놓았다. 꿀 찍은 떡까지. 정말 먹음직스러운 그러한 모습을 내어놓았다는 겁니다. 이러한 내어놓은 것, 그 예수님이 그걸 잡수시더라 하고 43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환상적인 내용이 아니라 최종적인 확인을 분명하게 시켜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식사에 대한 내용들을 두 번씩이나 언급하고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30절에도 그렇게 언급하고 있고, 그래서 이 사실은 유령이 아니라 영이 아니라 분명히 죽었던 나사렛 예수가 살아났다는 것을 강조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배고프고 배가 고프지 아니하고, 아, 부활체는 먹어야 되는구나, 먹지 않으면 배가 고프구나, 이런 차원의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 모습은 육의 모습에 대한 부분에 새로운 부활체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증거로 제시하는 것이지, 아우, 배가 고파서 그러면은 나중에 우리가 부활하더라도 너무 배고파서 또 먹을 것도 찾아다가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독특하게 주님의 방법으로 지금 그 증거를 제시하기 위한 그러한 내용들을 예수님이 소개하기 위하여서 그거를 너무나 쉽게 이해시키기 위하여 부활의 온전한 존재라는 사실들을 이해시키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지금 차곡차곡 그 증거를 제시하고 있는 대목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이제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44절에 이러한 모든 일들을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내가 그동안에 이 누가복음에 처음 소개하면서 주님이 또 말씀하실 때마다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쭉 상기시킨 모든 일들이 바로 이 일들을 지금 이루기 위하여 내가 그동안에 말한 이것이니라. 지시대명사죠. 바로 이것이니라. 고난과 죽음, 그 이후에 이것이니라. 그게 뭐라고요? 부활이니라. 부활. 바로 이 부활의 사건은 필연적인 인류 구원의 이 모든 것들을 알려주기 위하여 그동안 내가 고난받고 그토록 십자가에 매어 달려 이 모든 인류의 죄를 구원하기 위한 그 사건을 이러한 부활체의 모습으로 너희들도 동일한 모습으로 앞으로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 이것이니라 하고 지시대명사로 분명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부활의 모습을 본 제자들, 이제는 어떤 모습으로 바뀌겠습니까? 부활의 예수를 만난 이들, 이제 그들의 삶은 바뀝니다. 이제 요한복음도 53절로 가보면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그들의 제자들의 모습, 이 부활체의 예수를 만난 그들은 또 다른 인생이 그들 앞에 펼쳐집니다. 사명자의 모습으로, 도망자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을 떠나서 그러면 날 살려라 하고 도망갔고, 예수를 세 번씩이나 저주하며 부인했던 베드로의 모습들이 어떤 모습으로 전개가 되는 것인지, 우리는 이후로 이제 그동안 사복음서를 예수님의 행적에 대해서 묵상을 해오면서 했던 이야기들이 다음 이 말씀이 다 끝나면 사도행전으로 전개가 되면서 제자들의 부활한 모습, 그 부활의 실체를 본 제자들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하는지 사도행전으로 다음 주, 그 다음 주 수요일부터 옮겨집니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이 제 모습이 되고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주님이 그동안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많은 말씀들, 그 결론들을 이 부활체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오늘 의심 많은 제자들에게 하나 둘씩 실제 그들 앞에 나타난 예수가 유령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육의 존재를 가진 온전한 부활체의 모습, 그 모습으로 주님이 증거가 되신 것을 보고 제자들이 기이하여 놀랄 수밖에 없었고, 그들의 삶이 변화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이 이제는 사나 죽으나 그의 사명들을 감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모습을 깨달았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묵상했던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의 말씀들을 심비에 새기면서 부활체의 예수, 그분의 삶을 동행하며 그분의 소망을 가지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그분이 나의 소망인 것을 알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프고 힘들고 쓰라린 가슴을 쓸어내리면서도 이 부활의 소망이 있기에 우리의 마음속에 흘러넘치는 기쁨과 감격이 또다시 소록소록 살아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2장입니다. 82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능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장이 어느 꽃다운 동산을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시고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강하도록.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 오늘도.